안녕하세요. 잼손TV입니다. 세종시 6-3 생활권에 위치한 자이 아파트가 올해 7월달에 분양 예정입니다. GS건설은 현재 자이 홈페이지 분양 캘린더를 통해 사업지의 분양 일정을 공개했습니다. 단지는 세종시 6-3 생활권 L1 블록 현장으로 전용면적 84에서 153, 1350가구로 구성됩니다. 사업지는 주변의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공공청사와 문화시설 등이 예정됐으며 세종필드 골프장도 가깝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올해 2월 달에 인근에서 분양한 세종리첸시아 파밀리의 아파트가 일반 공급 1순위 평균 183대1의 경쟁률로 마감됐습니다. 아파트에 청약 준비하시는 분들은 현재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 기준으로 최소 200만원에서 1500만원 이상 청약통장에 미리 납부해야 됩니다. 청약신청은 전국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이면 할수 있으며 같은 순위 내에서는 세종시 1년 이상 거주자 50% 나머지는 전국에 배정합니다. 세종시는 현재 투기과열지구에 해당하기 때문에 1순위는 집이 없거나 주택을 한채 갖고 계신 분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별 응급은 혼인 기간 7년 이내 신혼부부와 다자녀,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 등이 있습니다. 일방 공급은 전용 면적 8호 이하 청약 가점제 100%, 전용 8호 초가 가점제 50%, 추첨제 50%로 당첨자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통장 24개월 이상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청약가점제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84점 만점으로, 4인 가구 기준 최고 69점까지 가능합니다. 청약가점제에서 무주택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에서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됩니다. 일반공급 추첨제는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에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처분 조건부 중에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되신 분들은 새 아파트 준공 6개월 내로 기존 주택은 처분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잼손TV였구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